아, 씨발, 야, 유천 어딨냐? 야, 야.
야, 2분 뒤에 수항하는 2분.
야, 동거리 온다, 동거리 오기 전에 좀 걸리잖아.
새끼가 들어와.
재밌는 짓 한번 해야지.
아, 죄송해요. 아, <laughs> 진짜.
아, 이 씨발년 유천 어디 갔어?
왜 저 유천가?
야, 내 특제 버기탄 맛이 어때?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터뜨린 거야?
특제 버기탄 맛이 어때?
뭔가요?
내 특제 버기탄.
<laughs> 씨.
제가 다 봤거든요?
뭐 있는데요? 뭘 사봐.
난 동광동광 열매의 능력자다.
아, 저 차에 좀 데려다 주세요.
야, 여기 차도 없는데 이거 뛰어가야 되네.
열어보세요.
어우.
불렀거든요?
아이씨.
난 동광동광 열매의 능력자.
아, 저기요.
광대 뒷버기다.
왜요?
아, 유천 씨발, 잠깐만 어딨냐, 니?
왜 안 와?
도망가. 어, 나 구두 닦기 하러 갈 거야.
근데요?
치타야, 오빠가 간다.
개새끼가.
그냥 이거 생각보다 높아, 이거.
근데 궁금한데 해보면 안 돼?
갈리고.
<laughs> 그럼 또 5분 지연.
<laughs>
오늘 안에 못해, 그러면.
<laughs>
재민씨, 저거 보여? 저거 깜빡거리는 거?
뭐야?
슬로우 댄서님 오셨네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, 이제 들어와, 들어와. 다 들어와.
아, 내 차, 아.
아, 여유있다, 여유있어.
얘나, 얘네, 야, 한 명 가셨다.
차 다 긁었어, 얘.
한 명 갔다.
제가 말했잖아요.
안 튀게 나왔네, 근데 아직?
완전히 나간데?
나 안 튕겨나갔는데?
보통 아니, 안에 있어, 안에 있어.
형,
아직 저기.
아, 잠깐만! <laughs>
됐다.
상공 5,000m 유찬.
야, 내가 뒤에 갈게.
저기, 길로몽이다.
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.
야, 뒤에 날파리 하나 들어온다.
아, 씨, 아, 짧아.
내가 제일 먼저 왔네.
<laughs>
날팔 오는 거 죽일게, 내가.
아, 씨.
어, 왜?
죽겠는데요, 진짜.
개 짧아. 아, 씨발.
오오오. 야, 뭐야, 박았어, 뒤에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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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알았어.
타줘, 빨리 타줘.
어,
푹찍.
빨리, 아니, 거기 말고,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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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푹찍.
앞으로야.
어.
아, 오늘 살인하기 딱 좋은 날이네.
야, 오른쪽 앞으로, 오른쪽 앞으로.
뒤에.
아이씨.
뭐예요?
됐어, 됐어, 타, 타, 타.
안 터지는데?
탈 수 있냐?
쟤는 모르고 온다고.
아니, 안 터져.
뭐야?
저 1인승 아니야?
나 좀만 올라갈게. 아, 이거 2승 맞아.
아, 날 쏘지 마.
아, 뭐야.
2승이다, 좀만 올라갈게.
자, 여기 와. 여기 오면 되네.
<laughs> 죽었는데.
와, 씹새끼 점착폭탄을.
됐다.
자, 가자.
오케이. 2000, 2097.
<laughs> 임마, 이거 못된 것만 배우고.
어, 조난당해서 성공했다. 근데 지훈아, 혹시 360도 도는 게 습관이야?
아, 왜 이래, 왜 이래.
왜?
나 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한 돌아줘? <laughs>
아!
운전 어떻게 해?
잠깐만. 아, 낙하산 타지, 낙하산, 낙하산.
없는데.
이거, 오토바이.
아,
격추시켜라.
새끼야. 왜 이렇게 쓰냐?
운전 개어렵다, 이거.
격추 완료.
어!
나이스.
폰 되겠지?
오지마. 오지마, 이씨.
일단 우리 낙하산 한번 타지, 낙하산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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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오지마.
아니, 야, 여기서 경찰 붙었어. 아니,
어?
이제 낙하산 저기 있어, 와봐. 이 케이블카 있는 데로 와봐.
오지 마, 이 새끼야.
원래?
케이블카 있는 데.
집까지 맞았어.
이제 케이블카 있는 데로 와봐, 유찬.
어,
어, 뭐야, 이거.
아, 왜.
이 새끼 왜 안 죽어? 이 새끼 왜 안 죽어? 이 새끼 왜 안 죽어?
야, 유찬 일로 와봐.
나 혼자 레 시켜버려, 나 혼자 레 시켜버려, 그래, 씨.
다시 레식 시작해요, 진짜.
낙하산 앞에 있나? 뭐야, 낙하산 어딨어?
아니, 저 형님은 총 너무 사기잖아. 맨손 해줘.
뒤에 있어.
밸런스.
나 뭐 있는데?
어?
배틀필드 한번 해봐?
뒤에?
밸런스 맞춰주셔야지.
옥대스 위에.
뭐야, 이 새끼.
아니,
여기 말하는 건가?
뭐야, 이 미친년은.
어,
여기 라이즈 못 부름?
와.
아니, 좀 모여봐.
가고 있어.
아, 저희 왔어요.
좀 그만 싸봐.
나 낙하산 없는데?
낙하산 어떻게 해요?
그 MP 외형 하면 있던데.
기회요.
외형 낙하산.
산이다. 1차 무지개 낙하산 있다.
아, 나 죽어, 나 죽어.
어!
어.
아이씨.
나도 안 보이는데? 어, 뭐야.
생겼다.
됐다.
어때, 요새 내가 가서,
이 새끼 일본이냐?
와, 너 뭐야? 일본인.
왜 일본이냐?
<laughs>
야, 왜 이다 얘.
<laughs> 뭐야, 뒤통수 맞았어.
뒤돌아봐.
카미카제 가버리지,
뒤돌아봐. <laughs> 뒤돌아봐.
카미카제.
아이, 씨발, 안 맞아.
<laughs> 나도 해줘.
이거 진짜예요.
나도 해줘. 나도 해줘. 다시 다시 다시.
아, 튕겨나온데?
이 새끼. 아. 안 보이는데?
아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 야, 저기.
야, 낙하산 생겼는데? 저기.
야, 꺼져, 씨발.
낙하산 먹어, 낙하산.
아, 씨. <laughs> 방금 왔는데.
아, 자전거 타고 싶었는데 오재민이 쳐죽여가지고. 엄, 엄,
하세요.
엄, 엄,
엄,
Unbelievable.
엄, 엄.
이 새끼가 또 갈리려고 <laughs> 정신이 나갔나.
아, 아, 이번에 나이트 샤크 부르셨네.
네.
아, 하여튼 약간 진짜 안 터지면 안 터질 수가 없어.
아, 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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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I can dare as soon as I can.
저 혼자 할 수 있는 거 없긴 해요. 아, EMP야?
돈 좀 땡겨와야겠다, 나이트클럽에서.
아, 경찰한테 맞았어.
죄송합니다, 경찰님들.
다시 내가 도와줄게.
어,
오,
하지마, 이 새끼야.
오,
<laughs>
아니, 뭐야.
누가 이씨.
이래도 되는 거야?
뭐야.
되게 똑같으시다.
또 제가 정비공인데 제 이름 존이에요.
그래요?
네. 아, <laughs> 안 돼.
잘해드렸습니다.
I can dare as soon as I can.
왜 이런 짓을 하세요, 저한테?
죄송합니다.
모르는 차가 왜 이렇게 많냐?
저한테 이런 짓을 하시냐고요.
죄송해요.
아,
죄송해요.
런닝 하지 마, 이 새끼야. 런닝을 하고 있어, 내 앞에서. 아유.
아, <laughs>
아니, 그만 터뜨리라고. 아,
내 거에 왜 붙여, 이 쓰레기야.
미친 새끼야. 니가 쳐붙였잖아.
살았어, 살았어.
아, 잠깐만.
아니, 어디가?
<laughs> 아, 잠깐만.
니가.
아, 짜증나.
어!
<laughs>
아, 내 자전거.
뭐.